안녕하세요. 전기기능사 필기시험 합격, 이걸 목표로 오늘도 열심히 공부하고 계신 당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특히 뭐 학원이나 인강 없이 혼자 힘으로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정말 대담하신데요. 그런 당신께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또 핵심만 쏙쏙 뽑아서 깊이 파고드는 그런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네, 저희가 옆에서 함께 걷는다는 마음으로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내용 잘 따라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시작하기 전에 그 요청 주셨던 거예요. 스킨 이거 한글로 어떻게 쓰냐고 물어보셨는데, 네, 스킨이라고 쓰는 게 맞습니다. 시옷, 키역, 이, 니은 이렇게 스킨으로요. 앞으로는 스킨으로 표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맞아요. 그런 외래어 표기법도 은근히 신경 쓰이죠.
그렇죠. 자, 그럼 이제 오늘 저희가 함께 파헤쳐볼 내용으로 바로 들어가 볼까요?
네, 좋습니다.
오늘은 그 네이버 블로그 전기기능사 AI 학습 노트 있잖아요. 거기 포스팅 내용을 가져왔습니다. 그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좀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교류회로의 전력 계산 문제, 이걸 좀 집중적으로 분석해 보려고 해요.
아, 전력 계산 이거 정말 중요하죠.
네, 구체적으로는 6605회 기출문제를 가져왔는데요. 이 문제 하나를 제대로 딱 이해하면 교류회로 계산의 어떤 기본 흐름 있잖아요. 그러니까 필요한 공식을 언제, 또 어떻게 적용하는지.
그렇죠. 그리고 단위 변환도 중요하고요.
맞아요. V볼트, A암페어, 오민 이런 단위들이 계산 과정에서 어떻게 쓰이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보기 중에서 정답을 딱 찾아내는 그 실전 감각, 이걸 확실하게 익혀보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
네.
아, 그리고 계산하다가 분수 나오면요. 저희 약속했죠. 분모, 분자 이렇게 또박또박 읽어드릴게요. 귀 기울여 주세요.
네, 아주 좋은 접근 방식입니다. 사실 뭐 문제풀이 과정 그냥 외우는 것보다 그 각 단계별 계산이 어떤 전기적인 원리에서 나왔는지, 그리고 왜 하필 이 공식을 써야 하는지 이걸 이해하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죠. 원리를 알아야 응용이 되니까요.
맞습니다. 그래야 뭐 비슷한 문제나 조금 이렇게 변형된 문제가 나와도 당황하지 않고 풀 수 있는 실력이 쌓이는 거죠. 오늘 다룰 그 저항 R하고 유도성 리액턴스 XL, 이 직렬 회로 문제는요. 교류 회로 해석 능력을 키우는데 정말 기본적이면서도 또 핵심적인 내용을 담고 있어요. 이 문제를 통해서 관련 개념들을 확실하게 한번 다져보시죠.
좋습니다. 기대되는데요. 그럼 문제부터 자세히 좀 들여다볼까요? 블로그에 소개된 6605회 기출문제입니다. 문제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림과 같은 R-L 직렬 회로에 100V의 교류 전압을 가했을 때 이 회로에서 소비되는 전력은 얼마인가 하는 질문입니다.
네, 전형적인 문제 유형이죠.
네, 그림에는 저항 R하고 코일 L, 그러니까 유도성 리액턴스 XL로 표현된 거죠.
이게 직렬로 연결된 회로가 그려져 있고요. 보기로는 1번 10W, 2번 60W, 3번 100W, 그리고 4번 600W가 주어져 있네요.
네, 사지선다형이고요.
자, 주어진 조건들을 하나씩 좀 짚어볼게요. 저항 R값은 6옴, 그러니까 R은 6옴이고요. 코일 때문에 생기는 교류 저항 성분이죠. 유도성 리액턴스 XL 값은 8옴, XL은 8옴입니다.
그렇죠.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두 소자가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는 점, 그리고 이 회로 양단에 걸린 교류 전압 V는 100V, 100V입니다. 우리가 찾아야 하는 건 이 회로에서 실제로 소비되는 전력 P이고요.
그렇죠. 자, 이런 교류 회로 문제를 딱 만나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회로 전체가 전류 흐름을 얼마나 방해하는지 그걸 나타내는 값을 구하는 겁니다.
아, 전체 방해 정도요?
네, 직류 회로에서는 이걸 그냥 저항 R이라고 부르잖아요. 근데 교류 회로에서는 이 저항뿐만 아니라 그 코일 L이나 커패시터 C 같은 소자들이 만드는 리액턴스 X라는 성분까지 같이 고려해야 돼요.
아, 리액턴스, 그 XL이나 XC 말씀이시죠?
맞습니다. 그래서 이 저항과 리액턴스를 합쳐서 교류 회로의 총 방해 정도를 나타내는 걸 우리가 임피던스 Z라고 부릅니다. 단위는 저항이랑 똑같이 옴을 쓰고요.
임피던스 Z.
네. 근데 왜 이걸 먼저 구해야 하냐면요. 결국 회로에 흐르는 전류 I를 알아야 우리가 전력 P를 계산할 수 있잖아요. 근데 교류에서는 옴의 법칙이 V는 IR 이게 아니고 V는 IZ 형태로 적용되기 때문이에요.
아, V는 IZ.
네. 즉 전류 I를 구하려면 전압 V하고 임피던스 Z 값을 알아야 한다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그러니까 교류 회로에서는 우리가 아는 저항 R뿐만 아니라 리액턴스 X까지 합친 어떤 종합적인 저항 개념인 임피던스 Z를 먼저 구해야, 그래야 전력 계산으로 넘어갈 수 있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정확합니다. 비유가 아주 딱 맞네요.
<laughs> 다행이네요.
자, 그럼 이 문제의 임피던스를 계산해 봅시다. 저항 R하고 유도성 리액턴스 XL가 직렬로 연결된 회로잖아요. 이때 임피던스 Z를 구하는 공식은 제곱근 R의 제곱 플러스 XL의 제곱입니다.
Z는 루트 R제곱 플러스 XL제곱. 이거 어디서 많이 본 형태인데요?
예, 맞아요. 직각삼각형의 빗변 길이 구하는 피타고라스 정리랑 형태가 똑같죠? 이게 저항하고 리액턴스가 서로 90도의 위상차를 가져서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벡터합으로 계산하는 겁니다.
아, 벡터 합. 그래서 제곱해서 더한 다음에 루트를 씌우는 거군요.
그렇죠. 자, 그럼 주어진 값을 대입해 볼까요? R은 6옴, XL은 8옴이니까 Z는 제곱근 6의 제곱 플러스 8의 제곱 이렇게 됩니다.
6의 제곱은 36, 8의 제곱은 64.
네. 그럼 Z는 제곱근 36 플러스 64는 제곱근 100이네요.
제곱근 100이면 딱 떨어지는데요? 10이죠.
맞습니다. 따라서 이 회로의 전체 임피던스 Z는 10옴, 즉 10옴이 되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첫 번째 단계 완료입니다.
네, 임피던스 Z가 10옴이라는 걸 알아냈습니다. 깔끔하게 계산됐네요. 그럼 이제 회로 전체의 방해 정도를 알았으니까 이 회로에 실제로 흐르는 전류 I를 계산할 수 있겠군요. 아까 말씀하신 교류 회로에서의 옴의 법칙, I는 VZ 공식을 쓰면 되겠죠?
네, 바로 그거죠.
문제에서 전압 V는 100V로 주어졌고 임피던스 Z는 방금 10옴으로 계산했으니까 그대로 대입하면 전류 I는 100V 나누기 10옴이군요. 이걸 분수 형태로 읽으면 10옴분의 100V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100 나누기 10은 간단하네요. 10이죠? 따라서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 I의 크기는 10A, 10A가 됩니다. 자, 임피던스 계산에 이어서 전류 계산까지 순조롭게 왔습니다. 이제 남은 건 최종 목표인 전력 계산이네요.
맞습니다. 이제 마지막 단계인 전력 계산인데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개념이 하나 나옵니다. 뭐냐면 우리가 구하려는 건 회로에서 소비되는 전력, 그러니까 유효 전력 P라는 거예요.
유효 전력, 실제 사용되는 전력 같은 건가요?
네, 맞아요. 교류 회로에는 사실 이 유효 전력 말고도 그 리액턴스 성분하고 관련된 무효 전력 Q라는 것도 있고요. 또 이 둘을 벡터적으로 합친 피상 전력 S라는 개념도 있어요. 근데 문제에서 그냥 전력이라고 물어보면 일반적으로는 유효 전력을 의미합니다.
아, 그렇군요. 유효, 무효, 피상. 복잡하네요.
네, 조금 그렇죠. 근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 이 유효 전력은요, 회로 안에 여러 소자들이 있잖아요. 그중에서 오직 저항, R 성분에서만 소비된다는 사실입니다.
네, 저항에서만요? 그럼 XL, 그 리액턴스는요?
유도성 리액턴스 XL이나 용량성 리액턴스 XC는 에너지를 잠깐 저장했다가 다시 전원으로 돌려주는 역할만 해요. 실제로 에너지를 소모시키지는 않습니다.
아, 그러니까 주고받기만 하고 쓰지는 않는다.
그렇죠. 비유하자면 저항 R은 에너지를 뭐 열이나 빛 같은 걸로 바꿔버리는 소비자고요. 리액턴스 X는 에너지를 잠시 빌렸다가 그대로 돌려주면 은행 같은 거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주고받기는 할 뿐이지 뭐 잔고가 줄어들지는 않는 거죠.
와, 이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네요. 저항 R하고 리액턴스 XL 둘 다 전류가 흐르는데 실제 에너지 소비는 저항 R에서만 일어난다.
네.
그래서 유효 전력을 계산할 때는 리액턴스 XL 값은 무시하고 저항 R 값만 써야 한다. 이 말씀이시죠?
바로 그겁니다.
야, 이거 많은 분들이 여기서 헷갈리시겠는데요. 왜냐면 전류 I 구할 때는 임피던스 Z는 루트 R제곱 플러스 XL제곱 이걸 썼으니까 전력 구할 때도 혹시 P는 I제곱 곱하기 Z로 계산해야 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착각하기 쉬울 것 같아요.
아, 정말 예리하게 잘 짚어주셨어요. 아주 흔하게 하는 실수 중 하나입니다.
유효 전력을 구하는 공식은 P는 I제곱 곱하기 R입니다. 여기서 I는 회로 전체에 흐르는 전류가 맞고요. R은 전력을 실제로 소비하는 저항 성분입니다. 절대 P는 I제곱 곱하기 Z가 아니라는 점, 이거 꼭 명심해야 합니다.
P는 I제곱 R. 알겠습니다. 임피던스 Z가 아니라 저항 R이다.
네. 자, 그럼 계산을 마무리해 볼까요? 우리가 구한 전류 I가 얼마였죠?
10암페어였습니다.
네, 10A였고 문제에 주어진 저항 R 값은 6옴이었죠?
네, 6옴이요.
이 값들을 P는 I제곱 R 공식에 넣어봅시다. P는 10A의 제곱 곱하기 6옴 이렇게 되죠. 자, 10의 제곱은 얼마죠?
10 곱하기 10이니까 100이죠.
그렇죠. 여기서 또 10 곱하기 2 해서 20이라고 하면 큰일 납니다.
<laughs> 웃음. <laughs> 네, 맞아요. 저도 가끔 급하게 풀다 보면 그런 기본적인 계산에서 실수할 때가 있더라고요. 10의 제곱은 100.
네, 그럼 P는 100 곱하기 6이니까 최종 결과는 600이 나오네요. 전력의 단위는 와트를 쓰니까요.
아, 그럼 이 회로에서 소비되는 유효 전력 P는 600와트, 600와트가 되는군요.
와트. 우리가 계산한 값하고 정확히 일치하는 건 4번이네요.
네, 4번 600와트 정답이네요.
네, 이렇게 단계별로 차근차근 계산하고 특히 그 유효 전력의 개념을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면 정답 찾는 게 뭐 그렇게 어렵진 않습니다.
네, 확실히 이해했습니다. 오늘 풀었던 RL 직렬 회로의 전력 계산 문제, 그 전체 과정을 다시 한번 좀 정리해 보면요. 첫째, 회로 전체의 교류 저항인 임피던스 Z를 구한다. 공식은 Z는 루트 R제곱 플러스 XL제곱이었죠.
네.
둘째, 교류 옴의 법칙 I는 VZ를 이용해서 회로에 흐르는 전류 I를 계산한다. 아까 읽을 때는 Z옴분의 V볼트 이렇게요.
맞습니다.
셋째, 그리고 이게 중요했는데 저항 R에서만 소비되는 유효 전력 P를 계산한다. 공식은 P는 I제곱 R, Z가 아니라 R이라는 거.
그렇죠. 핵심입니다.
이 3단계를 순서대로 밟아나가면서 각 단계에 맞는 올바른 공식을 딱 적용하고 주어진 값들 V, R, XL 그리고 계산된 값 Z, I를 정확하게 대입하는 게 핵심이었습니다. 아, 물론 각 물리량의 단위 V, A, 옴, W 이것도 꼼꼼히 확인해야 하고요.
네, 맞습니다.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 주셨네요. 그리고 이 문제 유형이 왜 중요한지 다시 한번 좀 강조하고 싶어요.
네, 말씀해 주시죠.
전기 설비를 다루는 기능사에게는요, 이 교류 회로에서의 전력 계산 능력이 정말 필수적입니다. 왜냐하면 실제 현장에서 뭐 부하 용량을 계산한다거나 아니면 적절한 차단기나 전선을 선정한다거나 또 뭐 전기요금을 예측한다거나 이런 다양한 상황에서 이 원리가 다 응용되거든요. 자, 오늘 다룬 RL 직렬 회로는 가장 기본적인 형태지만 이 원리를 확실히 이해하는 것이 더 복잡한 회로를 해석하는 기초가 됩니다.
그렇군요. 이 분석이 지금 시험 준비하시는 당신께 정말 실질적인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기본 유형의 문제를 좀 반복해서 풀어보면서 계산 과정을 완전히 몸에 익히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꾸준한 연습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그 유효 전력 공식 P equal I제곱 R 이걸 적용할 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무의식적으로 R 대신에 Z를 넣지 않도록 주의하는 연습.
네네.
그리고 제곱 계산이나 단위에서 실수하지 않도록 꼼꼼하게 확인하는 습관, 이걸 들이는 게 좋습니다. 이 문제 하나를 확실하게 마스터하는 게 아마 유사한 다른 문제들을 푸는데 큰 자신감을 줄 겁니다.
오늘 저희와 함께한 이 시간이 당신의 교류회로에 대한 이해를 한층 더 좀 깊게 만들고 또 다가오는 시험에 대한 자신감을 불어넣는 그런 계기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네, 저도 바랍니다.
혼자 공부하는 길이 가끔은 좀 외롭고 힘들게 느껴질 때도 있겠지만요. 이렇게 하나씩 알아가는 즐거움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꾸준히 노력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저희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당신이 스스로 좀 더 깊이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을 하나 던져볼까 합니다.
어떤 질문인가요?
만약에요, 오늘 다룬 회로에 코일, XL뿐만 아니라 커패시터, 용량성 리액턴스 XC까지 함께 직렬로 연결되어 있다면 임피던스 Z는 어떻게 계산해야 할까요?
아, C까지 들어오면
네. 그리고 그때 유효전력 P는 또 어떻게 달라질까요? 또 만약에 저항 R하고 리액턴스 XL이 직렬이 아니라 병렬로 연결되어 있다면 그때는 전류와 전력 계산이 어떻게 달라질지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와, 흥미로운데요?
네. 이런 만약의 질문들을 통해서 회로 이론을 좀 더 폭넓게 탐구해 보는 것은요, 당신의 전기 지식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꾸준히 호기심을 갖고 탐구해 보시길 바랍니다.